안녕하세요. 그냥저냥 요리 시간입니다. 자, 요즘 여름이라 날씨가 너무 덥죠? 네, 오늘은 신김치를 가지고 비빔국수를 할 거예요. 자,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. 설탕 조금 들어가고 한 스푼, 마늘 반 스푼, 매실, 참기름, 초고추장 시중에 파는 거 있죠? 이거하고 섞을 거예요. 그리고 고추장하고, 그리고 오늘의 주 메뉴인 신김치, 그 다음에 상추가 집에 있어서 저는 상추를 조금 넣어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재료는 소개가 됐고, 자, 물을 이제 올려서 물을, 국수를 삶을 거를 좀 해볼게요. 자, 이제 냄비에다 물을 이렇게 보시면 국수를 삶을 수 있는 양만큼 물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뚜껑을 닫고, 자, 끓을 동안 자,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저는 한 삼 인분 국수를 할 건데요. 자, 시중에 파는 고추장 한 스푼, 좀 많게 한 스푼하고 한 두 스푼 정도 넣어줄 거예요. 매콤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양을 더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시중에 파는 초고추장 있죠? 이거 섞어서 하면 맛있어요. 자, 초고추장도 이 대 이로 똑같이 그렇게 해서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. 나는 좀 매콤, 새콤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한 스푼 더 주세요. 저는 새콤하게 먹으려고 한 스푼 더 넣어줄게요. 자, 이제 참기름을 한번 쑥 둘러주세요. 한 한 스푼 정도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매실액 집에 있죠? 매실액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쑥 넣으면 이렇게 한 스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저는 여기다 이제 마늘을 반 스푼 정도 넣어줄 거예요. 마늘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설탕 있죠? 설탕도 티스푼으로 한 스푼만 넣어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재료를 이렇게 섞어주세요. 나는 달콤하게 먹고 싶다 그럼 사과 같은 거 하나 갈아서 넣어주시면 더 맛있어요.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고추장으로 해서 매콤 달콤하게 먹으려고 사과는 안 넣고 그냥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해서 먹을 거예요. 자, 이제 부재료인 상추를 좀 넣어줄게요. 아삭하니 맛있어요. 요즘에 상추 시원할 때 집에서 입맛 없을 때 쌈 싸 먹어도 맛있습니다. 자, 이제 김치를 손질해 볼 건데요. 김치는 이제 국물이 나오니까 국물 좀 짜주시고, 자, 이렇게 넣고 먹기 좋게 얇게 썰을 거예요.
자, 이렇게 김치를 쫑쫑 쓸었으면 이거를 갖다가 아까 양념해놓은 고추장에 넣어줄게요. 자, 이제 김치 넣어주셨으면 아까 상추 했던 거 있죠? 상추를 이렇게 조금만 넣어주세요. 반절. 자, 이제 재료를 넣었으니까 이제 버물버물 물 주물러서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해서 버무려 줄게요. 자, 이제 양념을 고루고루 이렇게 해서 자, 묻혀놨어요. 그리고 깨소금도 이제 시간 되실 때 한번 준비해 주세요. 한 수저 정도. 자, 이제 물이 보글보글 끓고 있죠? 그러면 국수는 이렇게 손마디로 해서 이렇게가 일 인분이에요. 이렇게 해서 저는 한 삼 인분 한다고 했으니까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저는 중면을 쓰고 있어요. 소면보다 약간 도톰한 중면을 쓰고 있는데 이게 쫄깃쫄깃하면서 식감도 있고 좋아요. 자, 이렇게 국수를 넣고 이렇게 뒤적서 우회로 한 번씩 이렇게 건져 올려주세요. 그래야 쫄깃쫄깃해지고 면이 더 맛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면이 잘 삶아지고 있죠? 이렇게 다 끓기 시작하면은 한 일 분 정도 끓었다 하면 자, 찬물을 한번 이렇게 부어주세요. 한 반 컵 정도나 한 컵 정도. 자, 이렇게 물을 넣고 끓, 이제 끓기 시작했어요. 그러면은 소면 같은 경우는 한 삼, 사 분 정도만 삶으시면 돼요. 근데 저는 중면이라, 자, 저는 한 사 분 삼십 초 정도 삶을 거예요. 자, 이제 양이 얼마 안 된다 그러면 면 삶는 거를 조절을 하시면 돼요. 꼭 사 분 삼십 초가 아니라도 여러분들에게 맞게 푹 삶아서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여유 있게 더 삶으시고, 쫄깃쫄깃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한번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보시면 투명하게 면이 익었어요. 그러면 이게 다 익은 거거든요. 자, 이제 다 삶아져서 이제 수도가에서 씻어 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면을 놓으시고 찬물을 얼른 하고, 그 다음에 집에 얼음들 있죠? 얼음을 이렇게 하나 해서 넣어주세요. 그리고 비벼주세요. 면을. 그래야 쫄깃쫄깃하니 면이 맛있어져요. 자, 이렇게 쫄깃쫄깃하게 이제 헹궈줬어요. 그러면 이제 물기를 꾹 짜주세요. 자, 그리고 집에 오이가 있다, 먹다 남은 거 있다 그러시면 그냥 이렇게, 이렇게 좀 잘라가지고 채 썰어서 오이에 고명으로 해서 드시면 더 시원하니 맛있어요. 없으면 그냥 드셔도 되시고요. 자, 이제 이렇게 해서 채로 썰어줄게요. 얇게.
자, 이제 잘 삶아진 면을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맛있게 비벼줄게요. 자, 이렇게 버물버물 해서 잘 버무려 줬어요. 그럼 여기다 이제 깨소금 반만 넣어줄게요. 자, 잘 버무려진 국수를 비빔국수 이제 예쁘게 담아볼게요. 자, 이제 아까 오이 남은 거 있으면 이렇게 쓸어 놓으시라 그랬죠? 그럼 이거를 이렇게 위에 놓으시고, 자, 이제 깨소금 한 스푼 쏙쏙쏙 뿌려주세요. 자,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.